이공이공 구월 고일 통합과학 모의고사 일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사십팔 번이고요. 다음은 우주의 생성 과정에 대한 설명의 일부이다. 우주는 온도와 밀도가 매우 높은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대폭발하여 탄생하였다. 빅뱅 우주를 말하는 거지, 빅뱅 우주는. 그죠? 될까? 그래서 대폭발 이후 온도가 내려가면서 기본 입자가 결합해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 원자핵과 전자 결합해서 원자가 만들어지고, 중간에 조금 생략은 있지만 됐죠? 계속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진 성운은 중력에 수축해서 원시별이 되고, 됐죠? 내부 온도가 충분히 올라가면 별의 중심부에서 수소 원자핵이 헬륨 원자핵으로, 요게 핵융합 반응이죠. 수소 핵융합 반응. 현재 태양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 될까? 그러면서 많은 양의 에너지가 방출된다. 참고적으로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핵 한 개 되면서 둘의 질량차가 있죠. 질량이 조금 준 거야. 그죠? 그 차이만큼 에너지가 나오는 거지. 참고적으로 태양 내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헬륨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이 질량차 때문에 나오는 에너지 중에서 한 이십억 분의 일 정도가 지구가 오는 거야. 지구에 오는 거야. 그걸로 지구는 잘 살고 있잖아. 그죠? 태양이 지구의 이제 중심별인 거죠. 에너지원인 거지. 그지? 될까? 바로 풀게요. 자, 기역분 양전하냐고. 자, 기역이 전자네. 전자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죠? 이거 우리 상식이야. 그죠? 어. 양전하 되는 건 양성자죠. 양성자. 음. 양성자가 원자핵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 원자핵 안에 양성자니까 원자핵 양성자라고 되죠. 어, 누구 때문에? 원자핵 안에 있는 양성자 때문에 원자핵도 뭐 플러스 양성, 양전하라고 그러면 되는 거야. 어쨌거나 맞아 틀려? 틀렸죠. 왜? 전자는, 전자는 음전하니까. 됐지? 니은번에 설명했습니다. 수소핵융합 반응. 됐죠? 디귿번에 이 전체가 다 빅뱅 우주라는 설명이죠. 맞는 말이죠? 따라서 이공이공 구월 고일 통합과학 모의고사 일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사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